Stop the steal! 윤석열! 즉시 복귀! 우리 자유통일당은 여러분 광화문 애국 세력들과 함께 끝까지 싸울 것을 약속드리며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미 익히 알고 있듯이 윤 대통령 비상계엄 이후에 대한민국을 지켜야 될 정치 세력이 어떤 세력인지 더 이상 말씀하지 않아도 되겠죠? 자, 이번엔 특별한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연세가 100세 생신을 맞으시는 우리 저 강원도 대관령에 사시는 오경화 할아버지의 생신을 축하하기 위해서 짧은 시간 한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좌파에 없는 것이 양심과 도덕과 윤리와 효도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이게 다 있죠, 그죠? 자, 그래서 오늘 100세를 맞으신 오경화 할아버지의 생신 축하 노래를 제가 직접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먼저 이 촛불 좀 켜보세요. 자, 됐다 하고. 자, 불은 붙었고, 불은 오경화 할아버지가 아니고 하나님이 직접 끄겠습니다. 바람이 불어서 꺼졌어요. 자, 이분이 91세부터 오늘 이 시간까지 단 한 번도 안 빠지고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광화문 광장에서 탄핵무효를 외쳤던 장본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생일 축하 노래 부르면 따라하십니다. 아시겠죠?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신 축하합니다. 어우. 자, 이 잔치를 꼭 해드리고 싶어서 오랜 시간 기도를 하셨다는 우리 강원총괄 팀장이신 우리 박우진 목사님께서 꽃다발을 증정하시겠습니다. 오래오래 만수무강하시기 바랍니다. 자, 전달해 주시고요.
색깔이 잘 나와.
자, 여러분 알다시피 이분은 대한민국 지금 현재 특수부대 HID 1기 출신으로 북한 공작원으로 북한에 넘어가서 간첩을 18마리는 모가지를 따고 오신 분입니다. 짧게 이분이 과연 여러분에게 어떤 메시지일지 짧게 한마디만 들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는 딴 것보다도 구호 한 서너 번 외칠 거니까 여러분도 힘차게 같이 따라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만세!
윤석열 대통령님 만세!
만세!
전광훈 목사님 만세!
만세!
우리는 우리 국민 모두는 하나로 뭉쳐서 싸웁시다! 이깁시다! 감사합니다.
100세 이하 되신 분은 연설을 어떻게 하는지 방금 들으셨죠? 30초면 연설이 다 끝날 수 있다는 걸 100세 할아버지가 보여드렸습니다. 자, 150세까지 건강하게 잘 사시다가 대한민국이 진짜로 예사고 복음 통일의 그날이 오면 그때 하늘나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저보다 조금 일찍 기독교인이 됐다는 겁니다. 박수! 자, 고맙습니다. 어르신 모시고 내려가시고 이렇게 좀 치워주시고요. 아이고, 100세까지 살려면 큰일 났네 이거. 자, 여러분들도 모두 다 120세, 150세까지 살아서 이제 더 이상 대한민국 이런 엉터리 쓰레기, 이런 개지랄 뜨는 인간들을 모조리 다 청소합시다! 자, 이번에는 저 국힘당에서 오신 분들을 좀 모셔보겠습니다. 우리 국힘당 세종시 위원장 이성애 회장이신 이준배 회장부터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광화문 전사 여러분, 여러분의 동지 이준배입니다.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자유와 번영의 길입니까? 아니면 혼란과 붕괴의 길입니까? 우리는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바로 북한과 내통한 간첩 세력, 그리고 그들과 한몸이 된 민주당이 대한민국을 어둠 속으로 끌고 가고 있다는 것을 1, 2, 3 계몽령을 통해 확인했습니다. 여러분, 반국가 세력들은 간첩단과 손을 잡고 민노총과 결탁하며 가짜 민주주의를 외치면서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켜 국가를 혼란에 빠뜨리고 자유민주주의를 짓밟아 대한민국을 공산주의 체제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런 탄핵이 정당합니까? 우리가 이런 탄핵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간첩과 한몸이 된 민주당의 탄핵 시도는 완전 무효입니다, 여러분. 헌법재판소에 경고합니다. 당신들의 결정은 단 하나, 바로 탄핵 기각뿐임을 알아야 합니다. 만약 헌재가 국민의 뜻을 거스르고 북한과 민주당 편에 선다면 우리는 반드시 그의 공정한 헌재 재판관들과 그 무력자들 그리고 반국가 세력들을 반드시 응징할 것입니다, 여러분. 동지 여러분, 응징할 준비가 되었습니까? 이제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반역자 이재명을 전환해야 합니다. 민주당을 해산시키고 민노총을 해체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려는 종북 주사파를 이 땅에서 영원히 뿌리 뽑을 때까지 끝까지 싸워야 합니다, 여러분. 동지 여러분, 끝까지 싸울 각오가 되어 있습니까? 그렇다면 함께 외칩시다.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준대 회장께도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나오실 때까지 나와야 나와야지 어떻게.
달라 그죠? 이재명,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그러는 거죠? 이것도 4분의 4분짜리 자, 우리는 민주당이 윤석열 대통령이 내란 수괴를 이렇게 부르셨는데 지금 보니까 반란 수괴가 바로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공신의 은평갑 당협위원장이신 홍인정 위원장의 연설을 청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